피종진 목사님이 총신의 51대인데 저는 84이거든요. 아들 같잖아요. 그리고 아까 토마스 콜 152세를 살려고 한다고 하잖아요. 근데 그 153을 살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먼저 153을 살아야 우리 세계 열방교회도 잘 돼야 되니까 목사님 건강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.
아멘.
이쪽이 아멘 않고 이쪽만 하니까 가다가 중단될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우리 목사님, 자, 우리 153세. 성경에 보면 153 물고기 사건이 나오잖아요.
아멘.
아마 그렇게 될 줄 믿어요.
아멘.
왜냐하면 우리 이태승 목사님 만나가지고 손해본 사람이 없어요.
아멘.
이태승 목사님 만나가지고 그 멸망한 사람이 없어요.
아멘.
다 살려. 제가 이제 라이베리아에서 집회를 하고 있는데 누가 전화를 왔어요. 집회 도중에 딱 전화 보니까 이태승 목사님은 안 받을 수가 없어서 받았어요. 그랬더니 오늘 그래서 지금 제가 요즘 국가기관에 대한민국의 최초로 목사가 영사되는 목사는 없어요.
아멘.
그래서 이제 그 나라 대통령하고 우리하고 이제 수교를 맺게 해줘야 되고, 그 1967년도에 그 나라가 생겨가서 신생국가인데 그 나라는 금이 그렇게 많더라고요.
아멘.
다이아몬드. 목사님들이 교회를, 이 나라를 세웠어요.
아멘.
대한민국 1.5배 크고 그리고 거기는 약 500만 정도 되는데 길 가는데 이렇게 다이아하고 금인데 이들은 모르니까 이걸 갖고 구슬치기 하고 있고 모르고 있는 거야. 아, 그래서 이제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. 그랬더니 하나님 이태승 목사님한테 좀 들어서 갖다 줘라.
아멘.
갖다 줘라 하는데 여러분 키가 좀 적은지.
할렐루야. 아버지.
<laughs> 그래서 이제 세계적으로요, 우리 목사님이, 우리 피종진 목사님이 지구 80바퀴 이상 돈 사람은 목사님 딱 한 분이 계신데 우리 피종진 목사님.
아멘. 아멘.
그러니까 이런 목사님을 모셨다는 게 제가 지금 꿈 같은.
아멘.
이 목사님 오늘 이 자리에 왔다는 게, 그리고 이 목사님 벌써 선견지명에 있어서 이 옷 스타일이, 이 칼라가 여러분 여기 모든 것도 다 궁합이 맞아.
아멘.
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얼마나 궁합이 많으신지. 제가 오늘 사실 지금 한 팔로 우리 자식이 지금 오늘 부르는데 시간을 내가 늦춰달라 늦춰달라 해갖고 지금 제가 순서를 우리 김 목사님이나 우리 좀 바꾼 이유가 자식들이 지금 함을 갖고 부르는데 어떻게 하겠어요. 좀 여러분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보니까 이제 저도 이제 지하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올라가거든요. 이번에 이제 600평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지하에서 있는 이유가 하나 있더라고요.
아멘.
거기에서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처럼 열정과 모든 것들을 거기서 다 터득어야 돼요.
아멘. 할렐루야.
아멘.
다 터득어요.
아멘.
하여간 지하에서 산전, 수전, 공중전, 지하전, 논두렁, 밥전은 앞치기, 뒤치기, 사치기, 포치기 여기서 경험을 해야 돼.
할렐루야.
아멘.
그러고 난 다음에 뭔가 하나를 구상을 하는데 저의 모든 구상은 목사님이 지금 내 스타일.
아멘.
목사님에 대한 주부도, 교회도, 행정도, 조직도, 메시지도.
아멘. 아멘. 아멘.
저도 이제 목사님 살아생전에 계시기 때문에 하얀 옷을 못 입는 거예요.
아멘.
넥타이라도 하얀 걸 매고 싶어서 했는데 목사님 무슨 일 있으면 153세 이후에까지 저도 이제 하얀 옷을 입어보려고.
아멘.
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지하에서 연단 훈련을 받고 지상으로 올라오기까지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
아멘.
아멘.
네. 그래서 여기 보니까 그 지하에서 오늘 의자도 너무 좋은 거예요.
아멘.
아멘.
내가 이 불빛을 보니까 불이 41개에다가 의자가 10개에다가 마이크 3개에다가 사람 의자에 다 이게 기가 막힌 거야.
아멘.
아멘.
이게 보니까 이름도 성경에 맞는 이태승, 이태연.
아멘. 아멘.
태초에 하나님이 계시더니 끝부분에 보니까 승리해야 되거든.
아멘.
오, 마라나타가 되거든. 하나님 오셔야 되니까 이게 이 세상에서 태승이가 없으면 무슨 일이 있겠어요?
아멘. 아멘.
그러니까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성경이에요.
할렐루야.
오늘 여기 또 앉아있는 남자도 다 10명에다가 왔다 갔다 10명에다가 여자가 17명에다가 이게 다 숫자가 다 맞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하나님의 기적이에요, 기적이에요.
아멘.
예. 그리고 어제 전도사님이 또 목사님 돼서 이렇게 또 촬영하시고 보통 사건이 아니에요. 그리고 자매가 또 1부는 동생이 사회 보고 2부에는 언니가 보고 이런 일도 대한민국 여기에서만 있지 다른 데서 없어요.
아멘.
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언니 동생이 막 마구잡아서 하는데 이게 기적 같은 날이에요.
할렐루야. 아멘.
네. 그리고 오늘 여기 오시는 분들이 또 대단하시잖아요. 우리 김기동 목사님 계시잖아요.
아멘.
얼마나 보통 대단해요.
아멘.
여러분 오늘 이 피동진 목사님 사진 한번 찍어가지고 집에다가 각보를 하세요.
아멘. 아멘.
그냥 정말 집에 각보로 그냥 이렇게 서서 하지 말고 큼직해가지고 우리 목사님 153세를 살아야 돼요.
아멘.
그런 동안 여러분 한 명도 죽지 않기를.
아멘.
왜냐면 그 같이 따라가야 되니까. 같이 따라가야 되니까. 여러분도 오래 사셔야 되잖아.
아멘.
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지금부터 오시는 분들은 집으로 돌려보내요.
하나님 역사고 나는 여기가 더 잘 되기를 기원하고 배후에 끊임없이 이제 제가 이제 영사가 됐으니까 금도 갖다도 은도 갖다도 여기다 갖다
아멘. 아멘.
아멘이요? 아멘. 적으면 안 갖다 주려고. 아멘. 갖다 줘야 될 줄 믿습니다.
아멘.
아무쪼록 여러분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장로님, 부교역자 여러분 여기까지 온 거 남들이 보면 우습게 여긴지 몰라도 제가 밑에서 있다 보고 여기까지 와 보니까 무섭다.
아멘.
이게 여러분 피땀 눈물 헌신 정말 그 말 못해. 이 꽃꽂이도 보통 꽃꽂이. 이게 왕실에 있는 꽃꽂이도 백악관에 있는 꽃꽂이도 이게 다 같이 이런 꽃꽂이가 없어요. 꽃꽂이 한 사람 누구야? 꽃꽂이 한 사람 누구야? 응? 참 벌써 알아봤습니까? 보통 사건이야. 아무쪼록 여러분 변치 마시고 아까 목사님 말씀대로 그대로만 행하면 역사는 일어날 줄 믿습니다.
아멘.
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.
아멘.
여러분 정말 눈물의 세월은 헛되지 않습니다.
아멘.
여러분 기도는 헛되지 않습니다.
아멘.
끝까지 변치 마시고 우리 목사님 이번에 6월 24일부터 27일까지 원주에서 그 어떻게 또 저렇게 힐링 캠프를 100여 명을 초청을 해서 나는 해보지도 못했어요.
아멘.
해보니까 응?
또 보십시오.
해봤지만은 겸손을 위해서 그런 거니까 얼마나 이렇게 하는 일들을 보면 이건 기적이에요.
아멘.
그러니까 여러분도 우리 목사님 딱 가실 때 옷자락만 해도 참으세요.
아멘.
서로 가방만 해도 들으세요.
아멘.
그러면 그 영권이 오더라고요.
아멘.
저도 이 목사님 편을 싼 통안 그거 이 목사님 가방 하나 잡는다고 막 쫓아다니다가 이렇게 하나님 축복해 주시더라고요.
아멘.
그러니까 오늘 여러분께 가실 때 줄을 쫙 서가지고 마치 막 주님이 막 나귀 타고 막 호산나 호산나 하듯이 오늘 그런 은혜가 있기를 빕니다.
아멘.
양옆에 인사드립니다. 당신의 기도는 절대로 공짜가 없습니다.
아멘.
당신의 기도는 절대로 공짜가 없습니다. 여러분 마지막까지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